신랑 이희영 군은 지금 앞에 선 정민선 양을 하나님과 이 모든 증인 앞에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나의 아내로 삼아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 성경의 가르침대로 이 여자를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며 위로하고 도와주며 진실한 남편으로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굳게 지킬 것을 확실히 서약합니까? 네! 신부 정민선은 지금 앞에 선 이희영 군을 하나님과 이 모든 증인 앞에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나의 남편으로 삼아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 성경의 가르침대로 이 남자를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며 위로하고 도와주며 진실한 아내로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굳게 지킬 것을 확실히 서약합니까?
네.
성경은 우리에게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행복은 물질이 아니라 마음에서 온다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나 물질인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우리 신랑 신부의 두 부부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물론 좋은 집도 필요하고 생활비도 필요하고 좋은 차도 필요하지만 그것만으로 행복이 보장되진 않습니다. 여러분, 부부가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할 때 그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줄 믿습니다. 물질은 언젠가 사라질 수도 있고 생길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사랑과 평안은 영원한 줄 믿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부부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행복인 줄 기억하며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랑이 있는 작은 식탁이 큰 잔치보다 낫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수만 번의 식사를 함께 할 겁니다. 함께 식사를 하면서 무엇을 먹을지 함께 고민하며 또 즐거워할 겁니다. 어떨 때는 배달 음식을 통해서 또 그것을 소소한 즐거움을 누릴 수도 있고, 또 함께 음식을 요리하면서 설거지하면서 그 기쁨을 누릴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채소를 먹으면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면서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음식의 종류나 식탁의 크기나 그릇의 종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위에 식탁 위에 놓여있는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떤 환경이라도, 어떤 반찬이라도, 어떤 상황이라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신랑 신부님들이 오늘부터 매일의 식탁을 통해서 사랑으로 채워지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한 따뜻한 눈빛과 진심 어린 대화인 줄 믿으며 함께 식사하면서 사랑을 나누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신랑 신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랑 이희영 군과 신부 정민선 양이 하나님과 친지들 앞에서 평생토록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며 진실한 부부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서약하였으므로 이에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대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결코 나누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